다른 데 썼던 유리인데 깨서 버리기도 뭐해가지고 놔뒀던 건데 창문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는 짜잘한 마감을 한 석고보드 쓰다 남은 것들. 지금 벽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벽체도 사무실 정리하면서 그 책상이랑 의자 보관해 놨던 건데 이렇게 다 높이들이 안 맞아요. 그래도 그냥 버리, 요즘은 버리기도 힘드니까 그냥 사용했습니다. 음. 자, 벽체를 쳐야지 집이 튼튼해져요. 자, 제가 손으로 흔들고 있는데 거의 꿈쩍도 안 합니다. 이래야지 지붕에다가 무거운 걸 올리겠죠? 한옥 구조는 지붕이 무거워야 돼요. 그래야지 힘을 받아요. 그리고 이제 재단을 지금 여기서는 테이블소가 밑에 있어 가지고 제가 재가지고 밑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안 맞아요. 재단을 잘못했든 센티를 잘못했든 뭘 잘못했죠. 그러나 다 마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테이블소 같은 경우는 먼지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시골에서 마당이 넓은 집 아니면은 도심에서는 저처럼 개인 공간이 없는 사람들은 하기 힘드실 거예요. 민원 엄, 엄청 들어올 거예요, 먼지 때문에. 그렇다고 제재소에서 맡기면은 여러분들이 도면을 아무리 열심히 그려도 생각한 대로 현장 상황에 따라서 다 바뀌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돈 주고 재단해온 나무들이 쓸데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직소기로 자르면은 먼지도 별로 안 나고, 직소기가 어디 있더라? 뭐 직소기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다 나와요. 근데 그거가 그냥 보여드릴게요. 요게 먼지가 그래도 제일 안 나요. 그리고 원형톱 같은 경우도 좀 위험해요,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원형톱 보통 뭐 스킬이라고 그러죠. 스킬은 회사 이름인데 쭉 있네요, 원형톱. 자, 이 원형톱도 여러분들이 좀 하기 쉽-, 쉽지가 않고 저것도 먼지가 많이 나요. 모터가 고속회전이기 때문에. 지금 장마철이라서 어저께 비 왔었는데 뭐 비 안 셉니다. 그리고 제가 이간의 큰 사위입니다. 뭐 장인어른 칠순잔치 때 맞춰준 옷인데 입고 다니기 쪽팔리니까 작업복으로 쓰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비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많이 못했습니다. 지금 옛날 집처럼 이렇게 문을 달았고요. 이거는 용접경첩인데, 이런 합판이 아닌 일반 나무에 박을 때는 못들을, 아, 저는 요거로 박-, 박았는데 앞에 짜게진 거로 박아야 돼요. 그래야지 나무가 안 틀어져요. 이렇게 다 깨진 거 보이죠? 요거를 뭐 못대가리 앞에를 좀 망치로 두들겨 가지고 하면은 조금 갈라지는 게 조금 덜한데, 그래도 그거는 얇은 못 할 때나 쓰-, 쓰는 얘기고요. 될 수 있으면은 저 앞에 짜게진 거를 이렇게 짜게질 부위에는 그런 쪽으로 하는 게 좋아요. 원칙적으로는 나무는 계속 수축 변형을 일으키기 때문에 옛날 문들은 이렇게 길죠, 그 경첩들이. 이거는 일단 무겁진 않으니까 한번 요렇게 해봤다가 나중에 갈라지거나 깨지면 한번 바꿔보죠. 내부는 크게 바뀐 거 없고요. 일단 창문 만들었습니다. 창문 이렇게 놓으면 되고, 창문을 수제작한 이유가 지금 이 스머프 집에 하얀색이나 검은색 하이샤시가 붙으면 얼마나 이상해요. 그러니까 투박하지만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꼭 용접경첩으로 할 필요는 없고요. 용접경, 근데 저는 그냥 있는 거라 가지고 저거로 했어요. 일반 경첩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용접경첩이 튼튼하긴 튼튼하죠. 자, 오늘 작업 현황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문 잠는 거는 옛날식으로 그냥 투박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참새창 만들었습니다. 참새창 이렇게 마감 보시면은 대충 한 거 보이시죠? 대충 해도 오공본드로 다 마무리가 됩니다. 어, 경첩은 그냥 있는 거 잘라서 사용했는데, 자른 이유는 두 개밖에 없었고 사러 가기 귀찮아서 그랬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보면 다 마감 대충대충이죠. 대충대충 해도 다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고 이것도 그냥 옛날식으로 투박하니 이게 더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부목 발판 하고 뚜껑 만들었고요. 연통 뚜껑. 연통이 가짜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아이고, 한 손이라서 됐다. 이렇게 하면은 지나다닐 때도 요 손잡이가 머리에 부딪히면 안 되겠죠. 뭐 어른들은 충분히 되고, 요 안에 높이가 천구백이에요. 천구백이면은 뭐 거인 아닌 이상 머리 부딪힐 일은 별로 없겠죠. 그리고 요 나무는 투바이라는 소속 목재인데, 방부목을 안 쓴 이유는 어, 방부목이 몸에 굉장히 안 좋아요. 방부목은 시골에서 땡, 땔감으로 태, 때워도 누가 신고하면은 걸려요. 그 과태료 물죠. 그 정도로 일 급 발암물질로 되게 나쁜 목재예요, 건강에. 하고 이렇게 방부목재로 안 하더라도 여러분 수명보다 이 집이 더 길어요. 그러니까 비싸게 방부목으로 건강에도 안 좋은 거로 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사우나도 저는 목재들을 보면 알잖아요. 어, 사우나 가봤을 때 진짜 히노키 목재로 된 나무 그 사우나가 히노키탕 별로 못 봤어요. 히노키라는 목재 자체가 되게 비싸거든요. 그렇게 히노키탕 할 정도로 두꺼운 목재로 하려면은 대부분 방부목으로 만든 데들이 되게 많고, 그런 탕에 들어가면은 피부 약하신 분들은 그냥 피부병 걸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방부목은 꼭 사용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내일은 요 지붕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한 거예요. 종이, 종이랑 시멘트. 이거를 하다가 드릴 십 밀리미터짜리인데 책을 다 일일이 찢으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날을, 원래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휘어가지고, 휘어져 가지고 시멘트 반죽기인데 이걸 잘랐어요. 날카롭게. 그래야지 책들이 다 잘라지니까. 책은 이렇게 올리는데 그냥 한 세 박스 정도, 네 박스? 그 정도 들어간 것 같다. 하고 그래도 조금 모자라요. 조금 더 두툼하게 올려야 되니까 내일 몇 박스 더 잘라서 올릴 겁니다. 이게 근데 잘 굳-, 굳을까요? 안 굳겠죠? 종이가 뭘 얼마나 굳겠어요. 시멘트 섞었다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흙 경화제라는 게 있어요. 여기 화단을 만들어 놨는데 화단 쓰지도 않으니까 요 흙을 가지고 흙 경화제를 섞어서 지붕을 바르면은 굳이 페인트 칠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음, 굴뚝도 저렇게 돼 있고, 하여튼 이거 친구가 도와줬는데 이거 하는데 하루 꼬박 걸렸네요. 이거 혼자 하려면은 힘들겠어요.
그래서 옥상이 아니라, 어, 정원 같, 마당이나 정원, 정, 그런 거 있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그냥 흙 경화제 해가지고 주변 흙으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모래나 흙이나 이거 들고 올라오려면 너무 무거우니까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슬슬 스머프집 갖다 지나요? 아, 오늘 고양이 두 마리 분양해 왔어요. 보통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조했다고 그러죠? 길냥이가 이렇게 두 마리. 이거는 저희 시골에 부모님 집에 갖다 드릴 거예요. 쥐 잡으라고. <laughs> 이리 와봐. 야옹. 안 오네요. 아, 그리고 내부는 이렇게 나무 빈대들은 이렇게 석고보드로 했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거 책상 남은 게 많아가지고, 네, 책상 잘랐던 나무 가지고 했는데, 석고보드로 하면은 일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나는 쓰레기 치우는 겸해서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석고보드로 하시면은 되게 금방 하실 거예요. 음. 뭘 하게 임마. 자, 내일 또 올려드릴게요.